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저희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부르심을 받은 저희의 희망을 알게 하여 주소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제 거를 읽었습니다, 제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길을 내고 가면서 밀 이삭을 뜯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에브야타르 대사제 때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고 함께 있는 이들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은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누가 여러분들한테 어, 잘못을 지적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고치겠습니다. 쉽게 그러신가요? 어제 독서 말씀에 사무엘이 어, 사울 왕한테 잘못됐다고 얘기합니다. 잘못됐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당신을 왕권에서 내릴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의 그 말에 다윗, 사울 왕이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오질지어서 반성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하느님 말씀을 다 지켰고 어, 내 부하들이 하느님한테 바칠 제물로 살찐 어떤 짐승들을 몇 마리 괜찮은 걸 가져왔을 뿐입니다. 내가 하느님 말씀을 어겨서 어, 노획물을 그 노려서 하느님 말씀을 어긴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독서 말씀에서도 사무엘이 그 도성에 가자 그 원로들이 떨면서 그를 맞이했다 그럽니다. 좋은 일로 오셨겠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떨었다는 것은 왕인 사울과 사무엘이 지금 대립각을 두고 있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두 사람도 잘못될 수 있지만 본인들한테도 화가 미칠 수 있다는 걸 알고 떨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사무엘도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스러워합니다. 제가 지금 가면은 사울 왕이 저를 죽이려고 들 텐데요 라고 하느님께 말씀드리자 하느님이 그냥 암소 한 마리 끌고 가라, 하느님께 제물을 바쳐서 제사 지내러 가는 길이다 라고만 얘기하면 되지 않느냐 이러면서 실제로는 그 이사이 아들 중에 왕으로 될 만한 사람을 뽑아서 기름 부으려고 그렇게 갑니다. 오늘부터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가 교회, 그리스도 교회의 일치 주간이라 그럽니다. 일월 이십오일이 바오로 사도가 사울에서 바울로 이렇게 바뀐, 개종한, 개심한 그런 날이거든요. 유대교의 열심한 신자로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 교회를 박해하려고 이렇게 뛰어다니던 사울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나는 어, 네가 그렇게 어, 잡으려고 하는 그 예수다 이러면서 그 말을 듣고 이제 바오로 사도가 이렇게 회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기간 동안 우리가 그리스도 교회가 일치하는 기간을 가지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개신교계에서 이제 천주교의 전통에서 벗어나가서 우리는 순전히 복음에 있는 것만 믿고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가톨릭 교회가 이때까지 해왔던 전통도 우리가 어, 불필요한 것들은 어, 군더더기들은 빼버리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가톨릭 교회가 다윗 왕처럼 옷을 찢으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복음 정신으로 새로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했었으면 교회가 갈라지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못했던 거죠. 오히려 그 권위로 누르려 했던 거죠. 사울 왕이 사, 사무엘을 누르려고 했던 것처럼. 그리고 개신교가 이천십칠 년도에 어, 종교개혁을 한 지 오백 년이 됐는데 우리는 얼마나 복음의 정신에 살고 있습니까? 가톨릭 교회에서 우리가 좀 더 하느님 말씀에 충실한, 복음에 충실한 삶으로 살자고 이렇게 종교개혁을 해서 나왔는데 우리는 얼마나 훌륭하게 살고 있습니까? 사실 따져보면 우리가 가톨릭 교회보다 지금 훨씬 더 세속화되고 훨씬 더 대형화되고 훨씬 더 어, 물질주의화 되지 않았습니까? 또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나면 거의 다 개신교고 목사님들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자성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가톨릭 교회가 됐든 개신교가 됐든 아니면 사울 왕이 됐든 다윗 왕이 됐든 아니면 우리 자신이 됐든 모든 사람의 공통점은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누군가가 지적을 하면은 싫어한다는 겁니다. 거부하고 반대하고 다 핑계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누가 나에게 잘못을 이야기했을 때 저는 정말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우리의 삶의 어떤 역사는 상당히 달라졌을 겁니다. 그리고 갈등이라는 것은 없었을 거고요. 우리는 지금 모습보다 훨씬 더 성숙한 모습으로 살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러지 못하고 내내 버티다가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깨닫지만 그때는 주도권이 나한테 이미 없습니다. 주도권이 사라지고 내가 힘이 약해졌을 때 마음을 내려놓아봐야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주도권이 있을 때, 나에게 힘이 있을 때, 나에게 권위가 있을 때, 그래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참 맞는 말이다. 오늘 하느님께서는 왕을 뽑는데 키가 크고 잘생기고 출중한 사람을 뽑지 않고 뺨이 발그스레한 어린애를 왕으로 뽑아서 기름 부어주십니다. 어쩌면 우리가 갖춰야 될 대목들은 부모님들이 어린 아이들한테 애단치면 애들은 말 듣잖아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태도의 마음을 보고 왕으로 다윗을 삼아주신 것은 아닐까. 그렇기 때문에 다윗도 살아가면서 남의 아내, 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기도 하고 또 해서는 안 될 여러 가지 일을 했지만 그때마다 예언자들이 야단쳤을 때 자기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고 반성을 합니다. 이 다윗 왕과 우리의 차이는 그겁니다. 정말 스스로 깊이 반성할 줄 아느냐, 아니면 끝까지 버티느냐. 회개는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럽니다. 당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버티다가 버티다가 남에 의해서 회개 당합니다. 자식에 의해서 회개당하고 이웃에 의해서 회개당하고 참 아프게 회개합니다. 어차피 회개할 거 조금 더 깊이 있게 자신을 들여다보고 조금 더 진솔하게 자신을 반성한다면 지금 당장 나에게 다가올 모욕이나 부끄러움보다도 나중에 내가 겪게 될 인생의 큰 갈라짐에서 겪게 될 혼란을 훨씬 더 두려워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참 더 잘 살고 있을 텐데.